자, 다음 식을 간단히 하라는 건데, 자, 우선 3이 있고 여기 루트 2가 있습니다. 그러면 유리화 시키기 위해서 위아래에다가 루트 3을 곱해주는데 머리셈을 조금 해야 돼. 그러면 루트 3 곱하면 여기가 3분의, 자, 분자에도 루트 3을 곱하면 여기가 3 루트 3이 되고, 그 다음에 3 루트 3이랑 루트 2 곱해버리면 루트 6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도 2로 바뀔 테고 루트 2 곱해줬다. 그러면 여기에다가 루트 2를 곱해줘야 되는데, 그럼 루트 2 곱하면 루트 36이다. 맞지? 됐습니까? 루트 2 곱하면 루트 36은 36은 6, 6, 36이니까 그냥 6으로 나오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루트 2랑 루트 3 곱하면 루트 6이 되겠다. 약분하면 루트 3 남고, 약분하면 마이너스 루트 6, 약분하면 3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3, 약분하면 루트 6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루트 6이 돼야 되고, 그래서 이렇게 소거돼 버리고 남는 답은 루트 3 마이너스 3이 된다.